아니, 우리 지금 라방을 같이 라방을 해본 거는 완전 처음 같은데요?
네. 오, 이번 처음이네?
그렇죠? 라방 자체를 형님 해본 적이 있으세요? 라방 사실 중식이 형도 라방은 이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저는 꽤 했었거든요, 사실은.
응.
근데 이제 예, 근데 이렇게 같이 하는 거 기대해도 여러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라이브 방송?
아니, 질문을 여러분 막 저희한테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네.
그리고 우리가 도서를 소개할 거고, 그리고 사은품도 안내해 드릴 거고, 오늘 사실은 사인회입니다. 그래서 사인을 하면서 소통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무튼 너무 사인회, 온라인 사인회에 이렇게 어, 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와. <laughs> 일단은 사인을 어, 형님이 해서 주시면 저도 사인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저는 우선 사인을 계속 하면서 앞장은 중, 예, 앞장 뒷장 없는데 내가 하고 하면은 이 뒤집어서, 네.
네. 네. 뒷장에 제가 또 제 사인을 하는 방식으로.
그걸 왜 그렇게 했는지 내가 모르겠는데 <laughs> 우선 내가 먼저 그렇게 시작을 했더니 이렇게 돼버렸어요.
<laughs> 또 이제 형님이니까 또, 또 아래 위가 있어야죠. 그죠?
이게 아래 <laughs> 아래
중식이 형의 그 사인이 있는 쪽이 앞장입니다, 여러분. 뒷장에 동생이. <laughs> 어, 제 사인을 먼저 하면요. 어, 이, 여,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사인의 의미가 뭐냐고 그 과천 시장님께서 여쭤봐주셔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네, 감사하게도 잠깐만 내가 설명해 볼게요.
음,
자, 보세요. 요렇게 요 뒷장이 요거를 요렇게 보면 황가람입니다. 이게 아, 이게 황 황이야, 황 황가람.
음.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보면 황가람.
어, 어, 그렇네.
그죠? 어, 어 황가람이죠.
어, 오, 이거 연습 많이 했겠다.
어. 이렇게 보면 황, 어, 황가람입니다. 아버지가 저한테 이 사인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불에 빛에 비춰서 해야 되는 거네.
비춰보면 황가람으로 적혀 있습니다.
그럼 내, 그럼 지금 나눠주는 거였는데 <laughs> 중식, 중식이 사인이 있었을 거 아니야.
<laughs> 볼 수 없다. <laughs> 어.
그럼 망했잖아 이거, 이거 지금.
<laughs> 조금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해보자면
그다음에 이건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친구들이 너무 가람이 사인을 달라고 해서.
제가 형 친구는 다 해드릴 수 있죠.
네.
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황가람. 그걸 요렇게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제 사인입니다. 사인회에서 또 얘기하면 재밌을 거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약간 어, 이면지로 쓸게요.
저도, 저도 가람이가 사인 얘기를 하니까 제 사인은 이렇게 돼 생겼어요.
<laughs>
누가 봐도 제 사인이죠. 어, 음식점 갔었을 때 어, 이게 걸려있다 그러면 내가 여기 왔었던 거예요.
<laughs> 아니, 그, 어, 질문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
어? 두 명의
나이 차이가 어떻게 나냐. 형님, 몇 년생인지 밝히시죠.
저, 저는 팔십삼 년생이고요.
네, 저는 팔십오 년생입니다. 네.
그리고 주량은 왜 물어본 거예요?
<laughs> 주량은 제가 중식이 형이랑 마셔봤거든요.
중식형의 주량은 무한정이더라고요. 그 대신 세 잔쯤에서 취합니다. 그 상태에서 다음 날까지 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한번 또 형이랑 또 한잔 해야 되는데 요즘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그죠? 우리의 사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이 도서를 많이 구입해 주시면 <laughs> 됩니다. 그리고 어, 전 뭐 항상 그 노래를 하는 자리나 어, 행사장에서나 공연장에서도 저는 그냥 되게 평범한 사람이고, 사실 지금 평범한 제가 사랑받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저 진심이고 어떤 순간에고 저를 마주치시면 사인을 해달라고 해주십시오. <laughs>
이 책을 사면은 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이점은요, 청년들한테 어, 실제 꿈을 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어떤 살아나가, 사, 어, 자기 삶을 살아나가고 많은 어떤 꿈을 꾸는 청년들한테 기부가 됩니다, 여러분.
예. 예. 예.
네.
맨 처음에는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죠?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는요, 그 실제 기부를 하자, 꿈을 잃지 않고 어, 열심히 살아나가고 어떤 그 용기를 잃지 않는 분들한테 어떤 힘을 주자라는 취지로 어, 중식형이랑 또 제가 출간을 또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된 게 최초의 어떤 그 발현 시점이고, 그리고 어, 한번 사보시면 <laughs> 어, 요 큰 거 있죠?
음. 음. 네.
요 큰 거는 알라딘에서 사면 여기 들어가고요.
아, 알라딘에서 하면 이게, 이게 나온다.
<laughs> 네. 그리고 예스 이십사에서 사면 요게 들어가고요. 어.
그럼 요거는 어디서?
요거도 요 교보는 엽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부의 포인트에 굉장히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요 세 개를 땅굴바람 물마음처럼 잘 모아 오시면 어.
아, 네. 이게 세 개 모으면 <laughs> 예.
<laughs> 잘 모아 오시면 어, 굉장히 다양한 애정어린 어떤 리액션과 사, 어, 뭐 사인, 어, 어떤 사진을 찍는다든지 뭐 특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음. 예.
<laughs>
이거, 이거 세 개를 모으면은 가람군께서 직접 사인 및 포옹, 다, 포, 포옹, 그리고 머리카락 한 올,
봉! 그쵸? 어. <laughs>
이런 것을 나눠드리고 있는데 지금 나는 뽀뽀 정도로, 네, 네, 뽀뽀.
형은요? 그럼 형은? 뽀뽀 센데? 어, 뽀뽀, 아.
저는 이거 세 개 다 모아오시면 뽀뽀, 뽀뽀 가능합니다. 네.
미치겠다. <laughs> 앞에 스태프분들이 난리 났습니다. 다 모아서 오겠다고.
아.
뽀뽀를 지금 앞에 스태프들이.
아니, 여기 있는 관계자분들은 안 돼요. 예.
<laughs>
그리고 관계자분들은 그 구청에 가셔서 이거 증 가져오셔야 돼요.
지금 보건증이요, 혹시?
예. 아, 예, 보건증. 예.
<laughs> 어, 굉장히, 어, 뭐 되게 엄격하시네요.
예. 네.
어.
아, 책은 어떤 사람이 읽으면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 사실은 뭐 이거를 우리가 어떤 출판을 기념해서 라방을 할 때 많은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긴 하죠, 그죠? 근데 사실 힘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용기를 잃지 않게 하는 어떤 포인트가 가장 큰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좀 어, 지금 많이 지쳐 있거나 좀 용기가 필요하거나 뭐 위로가 필요하거나 뭐 이런 분들이 좀 봐주시면, 그리고 꼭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어, 사실 되게 많은 매체나 중식형하고도 얘기할 때 자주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저는 되게 어, 그리고 중식형도 이런 어떤 사람들한테 위로와 힘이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사랑받는 게 정말 감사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감사함과 어떤 그런 저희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나 이런 마음으로 기부를 포인트를 잡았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위로와 용기가 필요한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동참하는 마음을 가진 어떤 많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laughs>
확실히 이, 지금 이 시점에 굉장히 필요한 노래가 나왔고 굉장히 필요한 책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 대한민국에 없어서는 안 되는 가수가 나왔고 그에 걸맞는 목소리로 그에 걸맞는 이야기를 사람들한테 전달해주고 있다 생각했는데, 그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듣고 싶다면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고 좀 더 포근한 위로를 받고 싶다면
그 글과 어떤 메시지를 넘어선 궁극적인 어떤 어떤 포인트가 정중식이죠.
아 시발점
혹시 베스트셀러가 된다면 공약 있을까요? 어, 저의 모든 수익을 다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계약을 했고요. 진짜입니다. 더 제가 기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베스트셀러가 된다면 저의 공약은 짜장면 이백 그릇 서울역 노숙자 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아, 제가 노숙자 생활했다고 그런 겁니까?
아니요, 그
<laughs> 그건 아니고.
미안하게 미안하게 왜 그래?
그리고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저희가 사인을 하면서 <laughs> 미안할 필요 없어요.
<laughs>
어, 어, 럭키 세븐의 어떤 그 표식을 저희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 한 번씩. 요거 당첨되시면 굉장히 큰 또, 어, 맞습니다.
몇 케이스? 어. 어, 나도 이쯤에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해라니까. 이게 얘기를 잘 들어야지, 형.
음.
자, 요런 거, 요런, 요런. <laughs> 그리고 그 채팅창에, 어, 가수분들 목 관리에 대해서, 어, 여쭤보, 여쭤봐, 어, 물어봐 줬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어, 목에 안 좋은 거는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다 목에 안 좋더라고요.
나는 운동, 가습기, 잠.
그쵸. 잠을 많이 자야죠.
요 세 개면은 담배나 이런 건 사실 별로 상관없는데, 음, 음.
먹는 거라든지 어떤 그런 뭐 어떤 요법이라든지 어떤 특정 어떤 이런 것들은 뭐 큰 어떤 개선을 주지는 않더라고요.
그건 없어, 맞아. 확실히 근육량이랑 복식호흡, 호흡법 많이 쓰고, 그리고 코 건조하지 않게.
그쵸. 그쵸. 맞아요.
딱 이거예요. 잠, 잠 많이 자고.
나는 반딧불이, 어, 라, 어, 곡이, 어, 나는 반딧불이라는 곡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는데요.
음. 네.
혹시 중식님과 가람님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희망을 주는 다른 노래가 있을까요?
어... <laughs> 우리, 우리 노래 아니어야 되죠.
아, 뭐든 진짜로 얘기하면 되죠. 저부터 얘기해도 될까요?
네.
전 진짜예요. 저는, 어, 되게 임재범 선배님 비상 있죠. 내 세상에 나가고 싶다. 어, 그거 되게, 그렇죠.
음. 나도.
저한테는 되게 큰 의미의 노래인데, 정말 제가 제일 힘든 시절에 얼마쯤에 내 꿈이 포기가 될까를 제가 스스로 쓰고, 제가 힘들 때 정말 많이 듣고 울었거든요.
음.
그 두 노래. 저는 그 두 노래가 저한테는 가장 큰 힘을 주는 노래입니다.
음.
음. 형이 프로듀싱 해줬잖아. 또
저는 위로가 되는 노래는 없고,
<laughs> 없어.
가, 예, 가끔 진짜 와, 아, 좀 기분이 안 좋다. 이거 기분을 억지로라도 텐션 올려야 되겠다. 근데 어, 샹들리제 이거 그거 들어.
어, 어.
그 너무 코드워크랑 멜로디도 완벽해서. 가람님 팬 애칭.
아, 제 팬클럽이 꽃길만 가람입니다.
아, 좋다.
예. 어, 예, 예. 전 그냥 그 애칭을 제가 정했어요. 그냥 우리, 우리 꽃들, 어, 어, 가람꽃, 가람꽃들이라고 제가, 예, 제가 막 이렇게 편하게 말하는데, 뭐, 좀 마음에 안 드시면 따로 제가 디엠 주시면 제가 그걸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저희 팬클럽명은 식중독입니다.
맞습니다.
예, 식중독 여러분 여기 들어와 계신지 모르지만 기죽지 마세요.
<coughs> <laughs> 제가 식중독이에요.
너 들어와 있어?
그럼요. 저희 둘이가, 제가 중식이 형의 공연에 제가 게스트로 나갔지만, 어, 정중식과, 어, 황가람의, 어, 공연, 중식이 밴드와 황가람의 공연은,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또 우주비 형이라고 있어요. 여기 앞에 있거든요. <laughs> 우주비 형이랑 또, 어, 저희 회사랑 중식이 형이랑 또 좀 진지하게 얘기를 좀 나눠서 계획을 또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어떻게 할까요? 그 <laughs> 타이밍을 잡아야죠, 그죠?
타이밍은 아, 타이밍이 이미 내 생각에는 타이밍이 지난 것 같아. 지금 빨리 하고 있었어야 돼.
그죠?
음.
어. 제가 공연을 여러분 단독 공연을 합니다. 어, 사월 십구일, 오월 삼십일일, <laughs> 그리고 우리 매니저가 저한테 이제 컨닝을 좀 해주고. 유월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유월 유월 칠일. 어, 말로 해줘. <laughs> 사월 이십칠일. <laughs> 그렇게 어, 공연을 하는데 어, 어, 경남권에서 지금 하고 있, 기획이 되고 있거든요.
어.
그 이후에 수도권이나 다른 지역도 어, 지금 기획 중에 있습니다. 그때 그 간에 그 중간에 또 중, 중식이 형이랑 좀 수도권이나 어, 찾아뵙기 좀 용이한 지점에서 한번 한번 해보는 거를 굉장히 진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도 오는 공연 중식이 밴드도 한 있는데 빨리 할게.
네.
사일팔! 사일팔 저녁 여덟 시에 신진 합동공연하고 그 다음에는 전국 투어인데 저희가 공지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어,
가수 중식이 말고
인간 중식이는 어떤 사람인가? 일단 제가 인간 중식이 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제가 먼저 하고 중식이 형의 어, 인간 가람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좋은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생각할 때 인간 중식이 형은 음, 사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래 두고 아주 뭐 깊이 뭐 소통을 하고 이 사람을 알만한 시간을 다시 보낸 건 아닌데요. 저는 친구나 사람들의 어떤 진정한 면이 오랜 시간을 같이 했다고 안다? 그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간 중식이 형은 진짜로 정말 제 주변에 인간다운 사람, 몇 없는 인간다운 사람 같아요. 인간답다는 게 어떻게 제가 나름대로 뭐 제 맘대로 이렇게 규정 지을 수는 없지만 참 감사하고 솔직하고 뭐 진짜 인간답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한데 근데 저만 형을 되게 존경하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많은 뮤지션들이 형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를 정말로 알 것 같고 저를 정말로 생각해 주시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인간 중식이는 인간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진짜예요.
너무 특별, 예, 특별한 말을 저한테 해줬는데 제가 좋아하는 단어를 딱 써줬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인간답다라는 얘기를 엄청 좋아하고 제가 노래 만들 때 가장 사람다움을 몸에 묻히고 다시 노래하자.
어, 아,
이게 제가 원하는 이야기였거든요.
실시간 예약 지금 지금 어떤 어, 시점인데 베스트셀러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아닌가요? 사전 예약이 일 위라고 제가 봤던 것 같은데요. 네.
와, 사전 예약 일이야?
그렇죠. 네. 엄청난 거죠.
원래 책이란 건 사전에 예약을 잘 안 하지.
전 잘 모릅니다.
<laughs> 책을 사본 적이 없어서.
노래를 해달라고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여기까지. <laughs> 네, 아, 그거 한번 해주세요.
와. 뭐.
인간 황가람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해줬잖아.
인간 황가람은요, 착해요.
어머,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정말 제가 봤던 사십 대 중에 가장 착한 친구고, 예, 실제로 방송에서 보면서 와 진짜 착해 보인다 하는데 그거 잘 보신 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착한 친구고 저한테 항상 모든 예의를 다했고 최선을 다했고 제 기분 항상 신경 써주고, 제가 좀 날카롭거든요, 민감하고.
아이고, 아우, 아이고.
근데 그런 걸 항상 옆에서 저도 모르게 가끔 형이라 부를 뻔했어요.
어, 요 마지막 대답으로 할까요? 어, 근데 진짜 저 그렇게 잘 얘기해 주셔서 고마워요.
아, 음.
진짜 고마워요.
왜, 왜,
네. 아, 나를 인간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제가 리액션해 감사합니다.
<laughs> 왜, 왜, 오버하지?
올해 계획이요? 마지막으로. <laughs>
응, 응.
올해 목표. 아, 올해의 목표. 형님부터.
저의 올, 올해 목표는 우선 결혼을 완벽하게 잘 끝내는 게 우선 목표고,
어.
그리고 이제 저도 음악으로 우선 가람이가 이제 잘 당겨줬지만 음악으로 좀 더 안정권으로 들어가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원래 꿈이 없었는데 그렇게까지는. 어? 이제 바다에서 수영 못하고 있는 형한테 가자고 하면서 막 배도 있어야 되고 난 뭐도 있어야 되고 막 이런데, 아 그냥 닥치고 따라와 하면서 먼저 수영하고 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아 그냥 배가 없어도 꼭 돛담배나 이런 거 없어도 그냥 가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음.
많이 가람이한테 배워서 이제 저도 그냥 바다에 들어가 보려고요.
아유. 와. 저의 어, 마지막으로 저의 올해 목표를 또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평범하고 아무것도 뭐 특별할 게 없는 일반인이었는데 이렇게 어, 사랑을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저는 각오를 했거든요. 제가 반짝반짝 빛나는 많은 사람들 옆에서 어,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많은 각오를 했습니다. 내가 저렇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어, 제가 잘 되고 사랑받고 있는데 제가 각오한 대로 잘 대처하고 싸우지 않고 그런 일도 안, 뭐, 안 벌어지도록 제가 더 잘하는 한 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애쓴다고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건강 챙겨.
네. 여러분, 어, 라방, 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엄! <laughs> 안녕, 안녕.
끝났어요. 안녕. <laughs> 안녕. 예, 안녕.